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일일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가 끝나고 하반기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올해 우리가 의욕을 갖고 시작했지만 벌써 일 년의 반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반, 후반전이 시작되는 오늘인데요. 올해 상반기 여러분 뜻대로 또 여러분 계획대로 혹시 되지 않은 게 있다면 하반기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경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습니다. 그러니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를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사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아, 지금 선지자들이 많아지고 또 선지자 생도가 많아져서 선지자들이 거하는 처소를 확장해야 되는 지금 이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부흥된다는 거, 잘 된다는 거, 확장된다는 것은 참 좋은 거죠. 우리 교회 여러 성도님들이 아, 이곳에도 교회를, 꿈의 교회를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또 저곳에서도 우리 꿈의 교회를 다시 세우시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요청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 생각하기는 아, 그동안 많이 했고 나는 이제 지쳤으니까 누군가 하겠지. 사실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저에게 편안하게 인생을 마감하고 오는 게 아니라 정말 치열하게 마지막까지 불태우고 하나님께 부름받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을 주셔서 사실 인간적인 마음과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가운데에 내적인 갈등이 솔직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성도들이 원한다면 사실 교회를 설립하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가 확장되는 건 너무 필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물론 건물의 확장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건물을 확장하고 교회를 확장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확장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들이 세워지는 것, 이런 교회의 생명체의 확장이 정말 중요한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선지학교를 확장하다가 빌려온 쇠도끼가 그만 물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입니다 라고 아주 낙담한 그런 상황이 보여집니다. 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까지 쇠도끼 하나 빠졌다고 뭘 그렇게 에, 고민하는가, 또 낙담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은 청동기 문화 후기였다가 철기 문화 초기로 지금 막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쇠도끼가 너무 귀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이웃집에서 드론을 씨 뿌리려고 빌려왔는데 아, 몇 천만 원짜리 하는 드론을 그냥 논바닥에 처박혀가지고 고장났다, 어, 부서졌다. 그런 일 년 농사 짓는 값보다도 드론을 빌려줘야, 그 드론을 물어줘야 될 이런 가격이 더 비싸서 낙담하고 큰일 났다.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주의 일을 열심히 하다가 또 주님을 위하다가 큰 일을 당하고 낙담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저도 공주 성전을 건축하면서 어, 그 일하는 회사에 다 돈을 줬지만 그 하청업자들에게 돈을 주지 않아서 제가 소송을 다섯 번이나 걸리고 물론 다 이겼지만 정말 속상하고 마음고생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나는 주님을 위하고 주님을 위해 산 것뿐인데 왜 나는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해야 되지? 왜 이렇게 큰 일을 겪어야 되지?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데 왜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하지? 내가 생각해보면 그토록 잘못한 일도 없는 것 같은데 왜 내가 이렇게 큰 일을 겪어야 되지? 의문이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본문에 엘리야가 뭐라고 말해요? 나뭇가지 꺾어서 던져봐라, 어디쯤이냐? 라고 말하고 엘리사가 그 도끼를 건지는 그런 기적을 보여줍니다. 사실 아주 사소한 사건이지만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걸 깨닫게 되어져요. 우리 뒤에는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일하다가 곤경에 처할 때 있고 열심히 살다가 낭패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이 쇠도끼를 건져주는 사건 뒤에 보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할 때마다 어떻게 공격하는 루트와 길을 알고 그곳에 방비를 해서 이스라엘을 침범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왜 그런가? 이유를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십 절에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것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 아람 왕은 자기 나라에 이스라엘과 내통하는 자가 있는 줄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람 왕이 쳐들어올 때마다 어디로 온다? 그곳에 가서 방비하라. 이렇게 미리 다 알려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시는 거예요. 오늘 제가 오늘 이 알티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피할 길을 내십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제가 소송을 당하고 어찌해야 할 바를 알지 못했을 때 마침 그때 우리 교회에 변호사 한 분이 등록을 하셨어요. 그리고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그 다섯 건을 다 수임을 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다 이겼거든요. 아, 그때 저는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구나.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런 법적인 경험을 통해서 정말 사람이 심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물증이 중요하고 과정과 절차가 너무 중요하는, 중요하구나라는 걸 깨달아서 제 목회하는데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행정적으로, 법적으로 여러 가지 상황에 하자가 없도록 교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이 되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 속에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위해 일하다가 곤경에 처하고 낙담된 순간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능히 피할 길을 주시고 먼 훗날 지나고 나면 여러분이 겪었던 어려움들이나 고난과 낙담된 일들이, 그 큰 일들이 큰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오늘 여러분에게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큰 일을 당하셨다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시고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의 큰 일을 기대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고, 그래서 잘 이겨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피할 길을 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때로 우리는 열심히 살다가 어려운 일을 겪고 주의를 하다가 큰 일을 겪고 당황스럽고 낙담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도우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고 믿게 하시고, 그리고 능히 때마다 일마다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아픔, 오늘의 고난, 오늘의 큰 일이 나에게는 큰 일이지만 나를 위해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재료가 된다는 걸 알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버티고 견디고 이겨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에.